2018 월드 스포츠 탑 모델 쇼는 일반 대회와는 다르게 쇼를 개념으로 하는 런웨이와 퍼포먼스가 결합된 쇼입니다. 지금까지 많은 대회들을 경험하면서 그 대회만 끝나고 나면 그걸로 끝인 그런 대회가 아니라 저희는 모델들 자체가 계속될 수 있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쇼를 기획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
이 쇼가 지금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한국을 시작으로 월드 스포츠 탑 모델 쇼가 런칭이 돼서 그 외국에서도 런칭이 되는 쇼가 됐으면 좋겠고.
운동했던 사람으로서 이제 후배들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스포츠와 패션쇼를 만남을 결합해서 한국 최고의 그 패션쇼를 만들고 더 나아가서 아시아랑 세계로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성황리에 끝낼 수 있는 탑 모델 대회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
정말 앞으로 새로운 어떤 도약의 발판이 되리라고 꼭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파이팅!